할로, 진호입니다. 자, 오늘은 평영에서 꼭 지켜야 될 꿀팁 3가지에 대해서 할 건데요. 진짜 많이 가르치면서 평영 특강을 또 진행하면서 야, 이거는 너무 당연한 건데 야, 이거를 아예 모르시는 분들이 진짜 많구나를 댓글로도 느끼고 가르치면서도 느끼는 게 아주 중요한 걸로 갖고 왔어요. 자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꿀팁인데요. 평영 발차기 처음에 연습하시고 이 안 나가시는 분들 특징이 이 킥을 찰 때 갖고 올 때 힘을 너무 확 써버려요. 갖고 올 때는 힘이 완전히 빠져있는 상태로 와야 돼요. 그냥 쓱 와야 돼요. 난 잘 차는 것 같은데 계속 안 나가시는 분들이 계속 이 힘을 딱 써버려요. 딱 쓰거나 아니면 힘을 주면서 갖고 와요. 이렇게 하면 평영킥 안 나가요. 아무리 잘 차도. 다리에 힘 완전히 뺀 상태에서 그냥 쓱 오는 거예요. 쓱 쓱 당겨와서 찰 때만 힘. 쓱 찰 때 힘. 그러니까 힘을 써야 될 땐 안 쓰고 여기서 한번 당기는 순간 다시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자, 이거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.
이게 초급분들이나 발차기가 잘 안 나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정말 많이 차요. 그러니까 갖고 올 때 힘을 바짝 쓰고 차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힘이 바짝 들어간 상태로 다시 킥을 딱 차려고 하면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그러니까 아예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. 자, 이건 제가 따라하면서도 엄청 잘 따라했다고 생각하는 게, 지금 평영을 이런 느낌으로 발차기 차고 있는 분들 은근히 있을 거예요. 이게 거의 다리를 완전히 채우고 차고 채우고 차고, 이렇게 하면은 온몸을 다 쓰면서 이제 평영을 하는 거죠. 힘을 쓸 때 못 쓰는 거예요. 자, 제가 킥 찰 때 이제 슥 빡이라고 할 거예요. 갖고 올 때 슥, 찰 때 빡. 슥 갖고 와서 빡 차는 거예요. 슥, 빡. 이게 그런 분들이 있어요. 슥 갖고 와서 다리가 가라앉으면 어떻게 하죠? 가라앉으면 thank you예요. 평영 발차기는 물 안에서 차는 거잖아요. 그리고 가라앉아도 잘 차면 다시 뜹니다.
자, 두 번째는 이게 제일 중요해요. 평영은 자유형 배영이랑은 다르게 자유형 배영은 수면에서 그냥 쭉 떠있는 상태로 그대로 가잖아요. 평영은 수면에서 쭉 가는 영법이 아니에요. 다들 엄청 착각하고 계시는 게 가라앉으면 안 되지, 수면으로 가야겠다. 자, 평영 이거 다 저항이에요. 이거 왜 계속 수면으로 가려고? 이거 안 되는 거 한번 볼게요.
이게 평영이 수면으로 가면 이 수면에 있는 물을 다 맞으면서 가는 거예요. 그리고 가라앉을까봐 킥을 빨리 차잖아요. 그러면 이제 타이밍 꼬여가지고 또 엄청 안 나가는 거예요. 이게 수면으로 가면 좋은 게 하나도 없어요.
자, 요렇게 하면 안 되고 평영은 손을 하고 물 안으로 들어가서 물 안에서 가는 거예요. 물 안에서 가고 숨 쉴 때만 나오고 물 안으로 쭉 가고, 요게 잘하는 평영이에요. 이게 보면은 초급분들이나 뭐 중급 다 가라앉을까봐 킥 급하게 차고 막 수면으로 가려고 해요. 수면으로 가면 못하는 거예요. 내가 가라앉기 전에 차면은 저항 다 내 거예요. 그냥 저항 다 맞고 가는 거예요. 물 안에는 저항이 없어요. 내가 가라앉는 거를 겁내면 안 돼요. 가라앉으면 thank you예요. 이거 연습 방법 한번 볼게요.
자, 너무나 많이 하는 one pull one kick 드릴입니다. 자, 손 할 때는 다리는 접으면 안 되고, 자, 손을 쭉 하죠. 그럼 가라앉아요. 가라앉으면 thank you예요. 가라앉고 쓱 빡. 자, 이게 중요해요. 손하고 가라앉고 슥 빡 차주셔야 돼요. 급하게 차지 말고 또 가라앉을까봐 또 막 급하게 찬단 말이에요. 손하고 슥 빡. 다시 손하고 슥 빡.
자, 마지막 꿀팁은 뜨기 전에 당겨란데요. 우리가 아까 가라앉고 쭉 가면서 이제 뜨죠. 뜨는데 어디서 당겨야 되냐면, 자, 여기가 수면이에요. 자, 지금 여기가 수면이면, 자, 이렇게 가라앉았어요. 쭉 가서 뜨기 바로 직전, 요때가 부력이 제일 좋은 포인트예요. 바로 뜨기 직전쯤. 여기서 잡고 당기면서 나가는 거예요. 보면 내가 다 떠 있잖아요. 부력이 그냥 0인 거예요. 내 몸에 부력이 작용하고 있지 않은 상태인 거예요. 다 뜬 다음에 그 다음 파 당겨. 그러면 엄청 힘들게 올라가야 돼요. 다 뜨기 바로 직전쯤에 손 해보세요. 이 물이 나를 알아서 퉁 띄워줄 겁니다. 이거를 좀 쉽게 하시는 팁은 파하고 음 했어요. 고개를 먼저 살짝 드세요. 그런 다음에 보세요. 들고 파, 쭉 들고 파. 뭐 어떤 선생님들은 고개 먼저 들지 말라고 하는 선생님들도 있는데, 저는 봐야 뭐 잘 땡기지. 봐야 어디 있는지 알죠. 우리 뭐 완벽한 수영할 거 아니잖아요. 선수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들고 파 가시면 타이밍 잡기 더 편하실 겁니다. 자, 요것도 영상 볼게요.
자, 타이밍 한번 봐볼게요. 자, 손 바로 뜨기 직전쯤에 들어가는 거예요. 뜨기 직전에 고개 들고 손 쭉 해서 찌르고 고개 들고 보고 쭉 당겨주는 거예요. 뜨기 직전에 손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보고 손이 수면의 아래에 있는 게 보이면 보고 쭉 당기세요. 그러면 쭉 올라갑니다.
제가 이번에 평영 특강을 진행하고 다른 분들이 저한테 이제 교정을 받으러 오고 그러는데, 제가 이런 거를 알려드리면 처음 알았다는 말을 진짜 많이 들었어요. 제가 이거 세 개는 진짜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예요. 전에도 안 다뤘었고 이 연습할 때 하나씩 하나씩 생각하면서 하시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. 자, 오늘도 행복수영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행수!